표창장 재현 못한다.
그 법정에서 검찰에서 재현하려다 실패했잖아.
판결 이후에 입학에 영향을 안 줬다라고 학교 측에서 발표를 했어요.
영향을 미치지 않았다.
그리고 검찰도 법정에서 재현을 못했어. 법원에서 재현 못하면 판사가 이거 무죄를 때려줘야 되잖아. 재현 못해도 상관없다. 판결이 이렇게 났어. SBS에서 첫 보도가 났어요. 조국 아내 연구실 PC에서 총장 직인 파일을 발견. 근데 이게 다 거짓말이었어. 정경심 연구실 PC에서는 총장 직인 파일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. 그 파일은 강사가 쓰는 휴게실 PC. 강사 휴게실 PC도 압수한 건 9월 10일이에요. 근데 9월 7일 저녁에 어떻게 직인 파일이 나올 거 미리 알지? SBS는 검찰한테 받았을 거 아니야. 검찰은 어떻게 3일 전에 그 직인 파일이 나올 걸 아냐고. 그래서 나는 그때 처음부터 의심했어요. 아, 이거는 파일을 다른 곳에서 확보하고 이걸 사문서 위조로 엮어가지고 이렇게 의심했어. 언제 확신했냐? 검찰이 그 직인 파일로 정경심 손으로 직접 위조했다고 기소한 그 표창장을 자기들이 재현을 한 번도 못합니다. 재판 끝날 때까지. 거짓말이에요. 처음부터. 표창장을 위조하긴 했는데가 아니라 처음부터 다 거짓말이에요. 난 이거 특검해야 된다고 생각해.